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시편 백육 편 감사시를 우리가 함께 보고 있습니다. 그 시작이 할렐루야로 시작을 하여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다 라고 그 찬송의 고백을 하고 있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잊을 수 없는 일이 있다. 그것을 기록하기 전에도 그랬고 기록한 후에도 가장 잊을 수 없는, 마치 무슨 전설처럼 계속해서 이야기가 내려오는 그것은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지 그 시작에 대한 모습일 겁니다. 마치 우리나라에서 어릴 적 초등학교 다닐 때에 한 번쯤은 들어봤죠. 단군 신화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단군 신화에 이어서 삼국시대 고조선과 그리고 고구려 때 얼마나 넓은 땅을 우리가 차지를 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그것을 배우고, 그런 역사적인 그 기록에 의한 그런 내용대로 그렇게 기지개를 펴면서 이 좁은 한반도, 남한이라는 이제 조그만 이 땅덩어리에서만 있지 말고 좀 넓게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그 기지개를 좀 피면서 살아가자라는 의미에서 교육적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이제 들어왔습니다. 뭐 그것이 뭐 사실의 바탕이었던지 아니든지 뭐 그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지금 현재 살아가는 자들에게 꿈과 희망을 세워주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을 바탕으로 그 이야기를 펼쳐나가고 있어요. 어, 우리가 어제 봤던 것처럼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해서 출애굽하는 그런 상황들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했다면, 오늘은 이 시편 기자가 그것에만 이 출애굽하는 그 과정, 이스라엘 백성이 시작된 그 역사의 그 기원, 그래서 출애굽한 그 달을 첫 번째 달로서 정하게 된 그 출애굽의 그 역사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며 그것으로부터 하나님을 찬송하고 우리가 감사하자라는 내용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아, 왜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송을 해야 되느냐? 아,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다른 어떤 민족이 할 수 없는 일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라는 것을 이 절에 언급을 해주고 있고, 그와 같이 하는 것은 옳은 길, 옳은 것, 그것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정의이며 그리고 공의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가면은 너희들에게 임하는 것은 복이다 라고 삼 절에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들어가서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이전에 나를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다시금 떠올리는 거죠. 자, 여기서 나를 기억하다. 자, 어제도 기억하다라는 이 단어가 매우 우리에게 의미심장한, 우리들이 기억해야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면서 그 기억하신 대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이야기를 나눴던 것처럼 오늘도 여호와께서 기억하시며, 여호와가 우리를 기억을 하시는데 어떻게 기억하시느냐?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로 기억한다. 이 말인즉슨 이것이에요. 무엇이냐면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던 거, 그거 다시 한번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껏 신앙생활 해오면서 받으신 그 은혜 있으시죠? 뜨거웠던 적 있으시죠? 그 은혜 또 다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주의 구원으로 그렇게 나를 돌봐주세요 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 절에 들어가니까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지금 시편 기자는 그 은혜를 받게 되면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주의 택하신 자, 내가 형통한 것, 그리고 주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여러 백성들 있죠. 근데 그들의 그 형통함을 내가 그들의 그 모습들을 또한 보고 내가 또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한다. 나도 잘 되지만, 내가 선택받아서 나도 잘 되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다른 자들을 보면서도 그 하나님의 택하심이 정말 탁월하시고 그 인자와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정말 놀랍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내가 기뻐할 수 있고 그 기쁨을 나누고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그 유산을 자랑하고 나누게 하소서. 결국은 그렇게 자랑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어떠한 멜로디를 붙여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분이 행하신 일을 우리가 나타내고 또 증거하는 것도 찬양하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죠. 자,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어떤 모습을 이렇게 딱 이야기를 했어요. 이렇게 우리가 하고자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에게 아까 말씀을 드렸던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로 나를 기억하사, 이미 베푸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 은혜를 읊조려 보는 거예요. 그것이 육 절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지 마지막 절까지 구구절절 이 출애굽을 하면서 광야에서 있었던 일들을 쭉 나열합니다. 출애굽과 그 과정에서, 그리고 뿐만 아니라 출애굽한 후에 광야에서 있었던 그 모든 일들은 다 무엇이었다는 거예요? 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아, 사, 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에게, 택하신 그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새벽에는 그 은혜 가운데 좀 잘라서 앞부분만 우리 함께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신 그 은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 은혜를 받을 만한 조금의 자격도 있지 않다는 거예요. 자, 어떤지 보세요. 자, 육 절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우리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자, 우리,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조상들처럼 그렇게 죄악을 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죄악의 모습이 어떤지 칠 절에 나타나는데, 애굽에 있을 때 주님께서 기이한 일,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어떻게 정말 그곳에서 기적과 같이 이끌어내셨는데 그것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눈앞에 홍해가 딱 가로막혀 서 있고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대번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뭐였어요? 우리를 왜 이 광야에서, 이 홍해 앞에서 죽게 내버려 둡니까? 불평불만을 하는 거예요. 이 불평불만과 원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것은 이제 온데간데 없고 오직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불평불만과 원망인데 그것을 지금 우리도 이렇게 하고 있다. 자, 여기까지 보게 되면은 별 큰 문제는 없죠. 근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있는 거예요. 결국 뭐냐면은 우리도 이렇게 했고 우리 선조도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끝끝내 구원하셨고 끝끝내 출애굽하셨고 그 은혜로 이끄셨다. 장중에 붙들어 주셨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기 때문에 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거역하고 원망을 했는데 그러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그 큰 권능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와 같이 자기 이름 때문에 그들을 인도하여 낸 신이 누구냐? 여호와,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시편 있죠? 다윗의 시편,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그 이름을 붙들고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가 누구입니까? 다른 누구의 백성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잘 안 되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것은 주님의 백성이 손가락질 당하는 겁니다. 주님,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그렇게 원망하는 그 백성들을 인도하시는데 그 인도하심마저도 큰 기적을 베푸시는 거예요. 보세요. 구 절 말씀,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 지나간 같게 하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밤새도록 동풍이 불어서 홍해를 건너가는 데에 어떻게 건너갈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마른 땅을 건너간 같이 건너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출애굽기를 보게 되면. 근데 그 마른 땅을 오늘 본문 속에서는 어떻게 표현했어요? 광야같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놀라운 일인데 더 나아가서 자, 그들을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다. 그리고 십일, 십일 절에 그들의 대적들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 말은 뒤에서 아까 누가 쫓아온다고 그랬어요? 애굽 군대가 쫓아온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 애굽 군대가 자신들을 미워한다 하는 그들이라고 지칭을 했고, 또 그들이 쫓아왔는데 밤새도록 동풍이 몰아칠 때에, 몰아칠 때에 물벽이 이른 상태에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점점 점점 다 빠져나오면서 밤새도록 불었던 그 동풍이 어떻게 됐어요? 그쳐지게 되겠죠. 그럼 물벽을 이뤘었던 그 물벽은 어디서부터 무너질까요? 동풍이 불었으니까 가장 가까운 동쪽에서부터 어, 바람이 계속해서 불면은 가장 끝에 서쪽부터 무너지게 돼 있어요. 당연하겠죠? 바람이 이쪽에서 불면은 이쪽이 가장 마지막이기 때문에 마지막 닿는 곳에서부터 그 영향이 점점 점점 약소돼서 무너지겠죠? 그러면 이쪽이 홍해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애굽입니다. 이쪽이 가나안 땅입니다. 홍해를 이렇게 건너게 돼요. 그럼 바람을 계속 동풍이 계속 밤새도록 불었어요. 그러면 그 동풍이 약해지면 어디서부터 무너진다는 거예요?
이쪽 애굽에 있는 그 홍해부터 무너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오는 그 애굽 군대가 홍해에 발을 디뎌놓자마자 그들도 마찬가지로 마른 땅을 건너는 것처럼 그렇게 건너기 위하여 발을 디뎌놓자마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바람을 서서히 멈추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물벽을 이뤘었던 그 물벽이 무너지겠죠? 그러면 그 물벽이 무너지면서 누구를 집어삼키는 거예요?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집어삼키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큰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이 구원을 한 가지 역사를 통해서 정말 놀랍도록 또, 또 완벽하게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것이 은혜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를 보고서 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다. 이스라엘 백성이 노래 부르고 찬송하고 정말 축제가 벌어졌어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또 심지어는 미리암이 이때 여인들과 함께 소고치며 찬양하게 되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요. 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미리암이 나이가 몇 세였다고요? 모세하고 한 열 살 정도 차이가 났을 것으로 제가 추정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모세가 출애굽할 때 나이가 팔십 세예요. 구십 세 넘은 할머니가 앞장서서 소고치면서 찬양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서 어떻게 해요? 다른 여인들, 젊은 여인들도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역사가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이처럼 하나님의 그 구원의 그 역사, 그리고 너희들이 이렇게 행했었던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라? 오늘 본문 말씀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기억하면서 찬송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모습도 우리가 어떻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기억하셔서 이와 같은 그 은혜를 우리에게 다시금 베풀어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 사 절 말씀이에요. 사 절 말씀을 중심으로 이렇게 풀어가면 됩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도 어, 이제 이미 은퇴 이제 하신 우리 권사님이 여기 이제 앉아 계시는데, 어, 미리암처럼 선봉장에 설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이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함께 기도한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선봉장에 섰다는 거죠. 어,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이 믿음 변치 않으시고 또 이 모습 변치 않아서 어, 은퇴하신 후에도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믿음의 선봉장의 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